사랑과 은혜가 한량없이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예배드림이 우리에게 복의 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은혜와 사랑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은혜 받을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3절로 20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화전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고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벌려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증거합니다. 우리는 항상 무장해야 되겠어요. 어떤 무장을 해야 될까요? 지금 여름에서 가을로, 가을에서 겨울로 접어들거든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죠? 겨울이 좋은 것 같아요. 왜 겨울이 더 좋으냐? 옷을 갈아입을 수가 있고 따뜻한 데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근데 여름에는 옷을 벗으면 안 되잖아. 옷을 벗으면 안 되고 겨울에는 옷을 많이 입어도 괜찮아요. 두껍게 입으면. 근데 여름에는 얇은 거라도 옷을 입어야 돼. 그렇죠? 그래서 겨울이 좋다는 사람이 있고 여름이 좋다는 사람이 있는데 체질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무엇과에 싸워야서 이깁니까? 또 너무 더움 속에서도 또 그 열기와 싸워서 이겨야 되고 또 추운 가운데서는 그 냉기와 싸워서 이겨야 하는 것이 이렇게 우리 그 사철에 따라 주신 그 하나의 싸움 아닌 싸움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그게 투구도 있고 갑옷도 있고 또 신발도 있잖아.
군인은 군화를 신잖아요. 신잖아요. 또 갑옷을 입어야 되고 투구도 써야 되고 또 칼도 들어야 되고 화살도 들어야 돼요. 그와 마찬가지로 모든 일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랬거든요. 모든 일을 싸워서 이긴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 말이에요. 이겨야 돼요. 선한 싸움은 싸워야 돼요. 선한 싸움은 싸우지 아니하고 혈기로 싸우면 안 되죠. 선한 싸움은 싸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원수마귀 사단을 물리치는 싸움을 해야지 아군끼리 싸우면 안 되죠. 적군끼리 싸우는 것이지 아군끼리 싸우면 안 되죠. 그런즉 서서 진리의 허리띠를 띠라고 했어. 그 갑옷을 입었으니까 또 띠까지 띠라 그 말은 그냥 몸을 단단하게 더 무장하는 거죠. 또 의의 흉배를 붙이라. 의의 흉배가 뭐예요? 이름표도 거기다 붙일 수 있고 또 어떤 그 액세서리도 붙일 수가 있죠. 갑옷에다가 액세서리도 붙일 수가 있죠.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평안할 때나 전쟁할 때나 보통 때나 특별할 때나 언제나 싸움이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 원수 마귀 사단이 틈을 타기 때문에요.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화전을 소멸하고 그 화력의 불의 그 화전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평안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 어떻게 보면 이렇게 그 옛날에 그 군인들의 그 전쟁하는 모습을 연상하게 되죠. 근데 우리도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렇게 무장을 해야 된다라고 말을 했어요. 무장을 하는데 어떻게 무장을 해야 할 것인가 가장 중요하죠. 근데 옛날 것으로 표현했지만 지금 것으로 표현하면 핵무기를 무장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거기에 겁을 내면 안 돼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군대는 핵무기 따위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것도 능히 승리할 수가 있어요. 모든 것을 어떻게 하라고 해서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하라고 했어요. 무시. 그러니까 아무 때나 하라 이 말이에요. 무시로. 시간을 정해놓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시간 안 정해놓고도 아무 때나 기도를 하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그 자체가 기도의 모습이 되어야 되고 우리 말하는 그 자체가 기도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라 그랬죠. 무엇을 기도하는 그 응답 받기를 위하여 깨어 기도하고 항상 힘쓰라. 그리고 나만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사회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국가를 위해서도 기도를 해야 되겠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가 아무도 모르거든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 그 합당한 기도를 우리가 해야 돼요. 우리가 승리하는 기도를 해야 돼요. 날마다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기도를 해야 돼요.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벌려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그랬잖아요. 입을 열면 무슨 말이 나와야 되겠어요? 입을 열면 기도가 나와야 돼요. 입을 열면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야 돼요. 입을 열면 찬송가가 흘러나와야 돼요. 입을 열면 또 뭐가 나와야 되겠어요? 덕스러운 말이 나와야 돼요. 입을 열면 축복하는 말이 나와야 된다니까. <laughs> 저주하는 말이 나오면 안 되잖아요. 원수라도 우리는 축복을 해야 돼요. 그렇죠? 또 원수 아니어도 축복하고 누구라도 다 축복을 해야 된다니까요. 입을 벌려 복음의 비밀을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하기 싫어도 해라. 담대히 해라. 그 말이에요. 담대히. 담대히 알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맨 사신이 된 것은, 이렇게 바울이 말하는 거죠. 사신이 된 것은 뭐라고 했어요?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당연히 감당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당연히 전파하고 그 전파하는 말씀 속에서 기이한 이적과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는데 거기에서 뭐가 또 나타나요? 저주가 떠나가고 귀신도 떠나가고 불의도 소멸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바울과 같은 삶을 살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에게는 축복의 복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증거된 말씀에 의로운 군사가 되게 하옵소서. 싸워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혈과 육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전쟁, 말씀의 전쟁으로 모든 화전을 소멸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